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어제는 그 학원 진도가 빠른데 대놓고 독학할까요? 라는 영상을 찍었죠. 이 영상에 국비학원 강사님이 댓글을 달았다가 삭제를 하셨어요. 대강 내용은 강사 입장에 넉넉한 시간을 갖고 가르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제한된 시간 내에 가르친다라는 것이 정해진 커리큘럼을 가르쳐야지 취업을 시킬 수가 있고, 취업이 잘 돼야지 되지, 취업을 잘 못 시키면은 이런 지원이 끊겨버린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국비 과정을 더 이상 운영을 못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취준생들이 수업을 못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친구들이 프로그래머가 되겠다라고 해서 나가면은 당연히 힘들죠. 그죠? 그런데 시간이 넉넉하지 않다라고 했을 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노력을 할 수 있을까, 이걸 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학원에서 정해진 시간 내에 교육을 해야 돼요. 왜냐면 월급 받고 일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 정해진 시간 외에 내 개인 시간을 투자해서 학생들을 가르쳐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건 맞는 말이에요. 학생들을 취업을 시키기 위해서 내 시간을 써가면서까지 할 이유는 없어요. 요즘에 워라밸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학원 강사님들도 워라밸 누려야죠. 집에 가서 애도 보고, 가족들끼리 식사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 이외의 시간을 더 투자를 받고 싶다. 그러니까는 강사님의 시간을 할애 받고 싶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어요? 수업을 들어야지. 그러면 학원에서 수업을 등록을 해서 수업을 들어야지. 그리고 학원 내에 그런 단기, 뭐라 그래야 돼? 단과? 아무튼 한 가지씩 가르치는 교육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그걸 들어야지. 그거 아니고서 강사님한테 요구하면 안 되고, 이건 지금 학생 입장에서 그런 거고, 강사 입장에서는 일단 시간이 짧아. 예를 들어서 CSS, HTML, 자바스크립트가 예를 들어서 2주 동안 이거 세 개를 다 가르쳐야 된다. 그러니까 열흘이죠, 열흘. 열흘 동안 가르쳐야 될 때 일단 HTML 이걸 처음부터 할 거 아니에요? 하는데 자, 핵심을 얘기를 해줘. 핵심을. 자, input 태그가 있고 textarea 태그가 있고 옵션 태그가 있고, 옵션이 아니지, select 태그가 있다. 일단 요것만 외워. 그리고 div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HTML 기본 구조와 이런 핵심적인 거, 자, input 태그 이거 하나로 이게 얘가 되고 쟤가 되고 막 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빨리 가르쳐줘. 필기도 하고 한번 해볼 수 있게. 그리고 나서 나머지들은 핵심적인 것만 얘기를 하고 나서 W3 스쿨이라는 게 있죠. 그런 사이트를 또 알려줘. 자, 이 시간 끝나면 나랑 같이 지금 빨리빨리 하고 함께 못한 것들은 자, 이 사이트 가서 공부를 하세요 라고 안내를 해 주든가, 아니면은 시중에 이러이러이러한 책들이 있으니까 이런 책들을 참고해 보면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시간이 짧다라고 하면은 교육을 하는 게 아니라 컨설팅을 해줘야 돼. 컨설팅. 학생들이 취업을 해야지 국비를 계속 지원받을 수 있다면서요. 그럼 컨설팅을 해줘야지 어떻게. 시간이 너무 제한적인데. 자, 근데 여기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여기에서 if문 그리고 뭐 반복문 뭐 이런 것들은 확실하게 알려줘. 그리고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런 그 객체를 찾아가는 거 있잖아요. get element by id, 뭐 by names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확실하게 알려줘. 그리고 이것들 찾아가는 데 있어서 뭐 이렇게도 찾아갈 수 있지만 id나 name으로 찾아갈 수 있지만 클래스로 찾아갈 수 있다. 그래서 CSS style selector, CSS selector로도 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알려주고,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jQuery라는 게 있다. 그리고 이거 알고 싶으면 W3 School 가라. 지금 W3 스쿨을 그 얘기를 예를 든 건데 아무튼 그런 데를 가라. 그러면은 깊이 있게 할 수 있다. 주말을 이용을 해서, 아니면은 오늘 스터디 그룹 운영할 때 이거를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봐라. 이렇게 안내를 해줘. 이걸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지. 자바 할 때 오늘 그 댓글이 또 달렸어요. 잠깐 댓글 좀 잠깐 볼게요. 댓글이 뭐라고 달렸냐면은 자바 4일 됐는데 method 하고 있대요. 아, method를 하려 그러면 앞에 자바스크립트 할 때 연관되잖아. if문, 그러니까 조건문, 반복문 이런 것들을 그 자바스크립트 할 때 확실하게 가르쳐. 그리고 나서 자바 수업할 때는 자바스크립트에서 한 거 그대로 이렇게 쓰면 되고 약간의 문법 차이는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를 보여주면 돼요.
그러면은 자바 이거까지 됐으면은 바로 변수도 이제는 뭐 var이 아니라 int. 그런데 var도 자바 10에서부터 쓸 수 있죠. 11인가? 10인가? 아무튼 11인가 10인가부터 쓸 수 있어요. 근데 자바에도 var이 있다. 추론 변수라는 게 있어요. 아무튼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바를 해. 바로 객체지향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들어가면 되잖아, 이렇게. 그렇게 하면 되는데, 자바 4일 되는데 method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지금 이분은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바 한 달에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4일 됐는데 20일 중에 4일 지나갔죠. 많이 지나갔네요. 자, 그렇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그리고 나서 자, 자바에서 stream이 있습니다. Stream. Stream을 보면은 자, 객체의 특별한 배열, 뭐 컬렉터가 될 수도 있고 배열이 될 수도 있고요. 얘네들을 하나하나 돌려가면서 요소들이라고 하죠. 요소들을 하나하나 돌려가면서 이거를 가공을 하거나 필터링을 하거나 이렇게 합니다. 이거 한 다음에 stream에서 했던 거 이 내용을 가지고 또 SQL하고 또 연계가 돼. Stream에 distinct 있잖아요. 그죠? 필터 있죠? 필터 where 조건에 있잖아. 이런 것들 알려주란 말이에요. 이런 거를. 그렇게 해서 해야지 어떻게. 그리고 제가 스프링 강의를 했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잖아요. 세미나를 했었어요. 세미나를 운영을 했는데 이게 제가 갖고 있던 이거, 이게 페이지가 몇 페이지가 되냐면은 116페이지예요. 116페이지. 제가 직접 만든 스프링 교재거든요. 뭐 비매품이죠. 당연히 제가 직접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만든 거예요. 만들어서 제가 이걸로 강의를 했거든요. 이 강의가 하루에 5시간씩 4번, 4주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거예요. 이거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거, 이거 물론 학생들이 한 번에 못 따라와요. 못 따라와도 한 번 강의를 하고 나면 이 친구들이 다음에 공부할 때 복습을 할 거 아니야. 그때 도움이 되거든요. 이게 5시간씩 했는데 1부는 뭐 DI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줬어. 하루 종일. DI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Qualifier도 있고 resource도 있고, 그리고 뭐 component scan, 뭐 first construct, 그리고 뭐 AOP, 또 environment 환경 변수 쓰는 거, 뭐 이런 거를 첫째 시간에 알려줬어요. DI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려줬어요. Factory method 패턴까지 얘기를 해가면서 확실히 알려줬고, 두 번째는 웹을 했어. 웹을 하면서 jQuery로까지 해가지고 비동기 통신까지 이거를 알려줬어. 왜? 앞에 1부에서 했던 거, 그러니까 DI에 대해서 DI, AOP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했어 하면 당연히 웹은 그냥 그걸 응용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출력을 웹으로 하는 거죠. 이것만 한번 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jQuery에서 비동기 통신까지 하는 거. 그리고 3부에서는 파일 업로드, 다운로드, MyBatis, 로그 처리, DB에서 처리하는 거 이런 거까지 했고, 4부에서는 세션 처리, 로그인하는 거 요거를 했어요. 요거까지 딱 요거까지만 했어요, 제가. 그래서 게시판 만들고, 그리고 listener에 대해서 이거는 또 JSP죠. 이거를 또 스프링에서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요런 거까지 딱 해서 요거 하나만 나오면 그냥 스프링 산출물 만들 수 있어요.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나머지는 프론트 단만 딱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물론 여기에는 뭐 DB는 빠져 있어. 뭐 DB SQL문은 뭐 간단하게 넣었지만 해보니까 되더라고. 이게 벌써 3년 전 얘기인데, 하루 5시간씩 4번. 일주일이면 학원은 8시간이잖아요. 8시간이면은 스프링 웬만한 거 다 가르쳐 줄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 해봤으니까 저는. 해봤습니다. 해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해보고. 그리고 이걸로 간단하게 다 할 수 있어요. 깊이는 없어도, 그러니까 제목이 이거야. 스프링을 활용한 넓고 얕은 웹 프로그래밍 해가지고, 깊이 없이 얕고 많이 확실하게 알려주는 강의를 한번 했었었죠. 요거 만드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요. 이것도 요거 만드는데도 제가 직접 코딩을 몇 번이나 했나 몰라. 아무튼 한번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스프링 제가 이걸로 한 걸로 봤을 때는 이거 일주일만 해도 스프링 웬만한 거 다 해요. 웬만한 거. 근데 이거는 annotation이 아니에요. XML 기반이에요. XML 기반. 이거로 할 줄 알면은 이제는 annotation 해가지고 이거 4일이라 그랬잖아요. 5일째 annotation으로 바꾸는 거 요거 한번 보여주면 되겠네. 그러면은 다 할 수 있네. 그래서 스프링을 이렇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야, 스프링 일주일 끝났단 말이야. 대신 학생들은 힘들어 할 거야. 이게 이해를 쉽게 할 수 없으니까. 그렇지만 다 가르쳐 줬다라는 거. 확실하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다 못 가르쳐 주겠다 라고 했을 때 관련 자료나, 그러니까 사이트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 혹은 도서들을 같이 좀 컨설팅을 해주는 게 어떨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봤을 때 학원생들이 국비교육을 받아도 만족도가 높은 학생들이 있어요. 학원 나 잘 다녔다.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복불복이다. 강사 잘 만나는 복불복. 잘 만나면은 만족도가 높고 못 만나면은 만족도가 낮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요거 한다고 진짜 시뮬레이션 몇 번을 한지 몰라 혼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간을 단축, 그 짧은 범위 기간 내에 앞에 과목들과 다른 과목들이잖아요. 서로 과목들과 연계된 거를 찾아서 같이 좀 줄여낼 수 있는 이런 것도 좀 고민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꼭 해야 될 게 뭐가 있고, 그리고 내가 꼭 해야 되는데 시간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못해 이러면, 아, 오늘 야근할 때, 아, 야근이 아니라 야자? 야자 뭐라 그래야 돼? 아무튼 남아서 스터디 그룹 운영할 때 요 부분 꼭 공부하고 가라 하고서 뭐 사이트 어디 알려주고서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라, 숙제를 내버려 그냥 아예 그냥. 그럼 되잖아요. 아닌가요? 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짧은 기간 내에 만족도를 높이는 좀 그런 강의를 했으면 좋겠어요. 시간 짧다라고 불평불만 하기에는 그 시간을 가지고 좋은 프로그래머들을 배출하는 강사님들도 제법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상입니다.